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그 얘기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였는지를 정말 하루하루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그런 불안이나 시행착오를 우리 구독자님들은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국어와 수학의 순서와 중요도에 대해서 네, 정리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우리 슬초 구독자님들 아이들 공부시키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네, 제 경험과 <laughs> 정보들을 아낌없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두 가지 과목에 관한 이야기예요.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가장 우리 부모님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국어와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에 대해서 중요도와 순서에 대해서 좀 같이 짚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요. 왜냐하면 두 가지 모두 중요해 보이고 두 가지 모두 일찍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 과목이라서 순서가 헷갈리시거나 실제로 순서를 착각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중요도를 착각하시거나 헷갈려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타까운 그런 전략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서요. 네, 오늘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가 학년이 쭉 올라가다 보면 마지막에 고등학교에서 가장 많은 비중, 가장 많은 변별을 가지는 과목이 국영수 세 과목인 건 맞는데, 근데 왜 제가 말씀드릴 때 국어와 수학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느냐? 네, 국어 수학에 비하면 영어는 그 중요도와 변별력이 떨어지는 과목입니다. 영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점점 그 중요도와 우선순위와 변별력이 낮아지는 과목이다라는 걸 아시는 상태에서 쭉 공부 로드맵을 짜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희 이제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은 이제 아마 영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믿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영어를 뺐으니까 국어, 수학 두 과목의 중요도와 순서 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먼저 순서입니다. 국어와 수학 중 어떤 과목을 먼저 시작하고 힘을 주면 유리할까요? 아시겠지만 국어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시기에 국어가 이토록 중요하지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라는 걸 처음 시작하고, 그리고 주변에서 뭔가 사교육을 시작하고 있는 그런 시점, 시작하는 시기가 되면 부모님들께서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게 영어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영어가 그렇게 중요하고 많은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영어라고 하는 과목은요, 국어라고 하는 과목이 탄탄하면 탄탄할수록 무조건 그 실력이 비례하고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뭐냐면 영어부터 영어만 열심히 하는 경우 그 이상의 노력으로 국어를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요. 그러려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국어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영어로 힘을 주는 경우에는요, 국어에서 다져진 그 언어를 익혀가는 탄탄한 힘, 사고력과 문해력이 바탕이 된 상태에서 영어에 힘을 주기 때문에 국어가 탄탄한데 영어까지도 꽤나 에너지를 적게 쓰면서도 효율적으로 쓰면서도 네, 그 기반을 다질 수가 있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영어부터 시작하는 가정들이 주변에 많을 텐데요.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힘을 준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만 하라는 게 아니라 공부에 학습에 노출의 비중을 정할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정하는 것을 힘을 쏟는다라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어부터 힘을 주셔야 돼요. 그 말은 영어책 읽고 영어 영상 보기 전에 국어로 된, 한글로 된 책들을 충분히 노출시켜 주시고, 영어가 지금 좀 늦어 보이고 영어가 지금 다른 친구들은 더 훨씬 빨리 뭔가 막 말하면서 엄청나게 화려한 영어를 하는 것 같지만 그것들보다 중요한 것이 국어의 기틀을 잡는 것, 국어에 대한 충분한 노출이 일어나는 것이 결과적으로 훨씬 유리한 전략이라는 걸 아시는 상태에서 네, 국어에 힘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영어에 힘을 주는 시기가 오고, 영어는 읽기 위주, 듣기와 읽기, 즉 입력하는 시간을 충분히 늘려주면서 영어에 힘을 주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국어와 영어가 어느 정도 편안해지고 기본기가 잘 차근차근 쌓여 있다라고 생각되면 그 이후에 수학을 서서히 시작하시고 힘을 주기 시작을 해서 그때 시작된 수학의 힘주기가 이제 입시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은 가장 늦게 시작하지만 가장 중요하다. 아까 제가 중요도 말씀드렸죠. 순서로 보면 국어 수학 중에 국어가 더 먼저 시작되어야 되고 수학 전에 국어의 기틀이 단단히 다져 있는 게 중요하지만 전체 이 아이가 공부를 해나가는 전체 과정을 멀리서 들여다보자면 국어보다는 수학이 훨씬 더 이 아이의 최종적인 결과를 좌우할 수 있을 만큼 중요도가 높은 과목이 맞습니다. 중요도가 그렇게 높다면 왜 초반부터 시작하지 않냐, 아예 오 세, 사 세일 때 영어 유치원을 갈 게 아니라 수학학원부터 다녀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말씀드렸듯 국어에 기반이 되어 있지 않으면요, 수학 역시 글을 읽어내는 힘과 사고력, 문해력이 기본이 된 아이들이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수학이 중요하다는 이유로 수학부터 하거나 수학만 하는 건 상대적으로 비효율적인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국어와 영어가 탄탄해 있는 상태, 기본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수학을 더하면 어떤 모습이 되느냐. 네, 정말 많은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지금 저희 채널도 보고 계시지만 정말 많은 입시 정보들이 있는 그런 채널들의 영상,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계실 텐데요.
하나같이 입모아 말하는 것이 최종적으로 그 아이가 어느 진로를 선택하고 어떤 학과를 희망하든, 그리고 또 어떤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하고 어느 정도의 중학교에 다니게 되든 상관없이 이 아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이고 가장 마지막까지 가장 많은 노력을 쏟아야 하는 과목은 수학임을 입모아 말하고 있어요. 수학만 잘해서는 안 되는데 그 바탕이 국어와 영어가 어느 정도 기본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국어 영어를 유지해가는 상황 속에서 수학의 힘을 확 많이 주었을 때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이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효율이 높고 어, 이 아이가 노력을 한 만큼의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기대가 크고 욕심만 많은 엄마였기 때문에 어떤 것이 먼저이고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에 대해서 정말 많이 헷갈리기도 했고 어, 그걸 알기 위해서 많은 선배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면서 하나하나 해보고 있는 중이었고 지금까지 그렇게 왔는데요. 저희 아이의 사례 하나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정말 많은 그런 입시를 끝내시거나 입시 중에 있는 분들께서 국어 영어의 기본기는 너무나 중요하고 그보다 영어보다 빨라야 하는 건 국어이며 국어 위에 영어를 쌓고 그 위에 수학을 시작하되 수학은 정말 끝까지 놓지 말아야 되는 중요한 과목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같이 입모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저도 강조드리고 싶고요. 제가 지금 이제 입시를 하고 있는 고등학생의 엄마잖아요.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그 얘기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였는지를 정말 하루하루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었던 그런 불안이나 시행착오를 우리 구독자님들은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국어와 수학의 순서와 중요도에 대해서 네, 정리해 보았습니다. 국어, 수학 순서나 중요도 헷갈리시거나 어떻게 다음 스텝으로 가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라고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슬기로운 초등생활의 부모님들의 공부 로드맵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